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분명 한때는 서로가 없어서는 안 될 만큼 가까웠던 사람인데 어느 날부터인가 연락이 뚝 끊겨버리고요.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지?
하고 생각해보면 대화 한마디 나누는 것조차 귀찮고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가끔은 그 사람이 떠오르는데도 굳이 먼저 연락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든다는 거예요. 이러면 사실상 그 관계는 이미 끝난 것이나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연이 끝났다는 세 가지 신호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첫 번째 신호는 단순한 대화 단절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에 더 깊은 상처를 남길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 신호들을 놓친 분들은 나중에 내가 왜 더 일찍 깨닫지 못했을까 후회하기도 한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가 왜 어떤 순간에 인연이 완전히 끝났음을 깨닫게 되는지, 또 그걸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 혹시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과연 끝이 왔는데 나는 왜 이토록 집착하고 괴로워할까? 첫 번째 신호, 연락과 의사소통이 귀찮아진다. 인연이 점차 끝나간다는 신호 중 가장 흔히 경험하는 것이 바로 연락 단절입니다. 예전에는 사소한 일도 공유하고 문득 떠오르면 바로 전화를 걸어 서로 안부를 묻곤 했을 텐데요. 어느 순간부터
아, 굳이 연락하지 않아도 되겠지.
라는 생각이 드는가 하면 상대방에게 연락 오는 것도 점점 뜸해져서 한두 달은 우습게 지나버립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연락 빈도 자체가 아니라 연락할 마음이 전혀 들지 않는다거나 연락을 받는 것조차 귀찮다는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문자가 와도 바로 확인할 생각이 안 들고 전화가 울려도 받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잦아지죠. 불교적 관점에서 인연이라는 것은 원인과 조건이 맞아서 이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함께 공감대가 있고 서로를 챙겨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관계라는 열매가 맺히는 거죠. 하지만 이 조건들이 사라지면 관리는커녕 관계를 유지할 최소한의 노력도 들이지 않게 됩니다. 이때
우리 사이가 예전 같지 않네.
라는 불안감은 누구나 조금씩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나도 사실 귀찮고 연락하기 싫어.
라는 미묘한 감정이 공존해서 자연스럽게 연락 단절이라는 결과로 이어지는 거예요. 관계 유지에 필요한 기본적인 소통이 끊기면서 작은 오해조차 풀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회복하기 어려워지고 결국 완전히 남남이 되는 길로 빨리 달려가게 됩니다. 아직 서로에게 미련이 남아있다면 내가 먼저 안부 전화를 시도해 보세요.
잘 지내시죠?
오랜만인데 문득 생각나서 연락했어요.
상대가 반응이 좋다면 다시 연락 빈도를 높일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반응이 미적지근하거나 둘 다 여기까지구나라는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그 관계를 자연스레 놓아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상을 떠올려 보세요. 모든 건 영원하지 않고 언제든 달라집니다.
지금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였네.
하고 담담히 인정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인연이 자연스레 소멸되었음을 깨닫고 대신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현재 내 삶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신호, 만남이 어색하고 대화가 불편해진다. 인연이 정말 끝나가고 있음을 체감하는 또 다른 순간은 만나도 별 대화거리가 없고 어쩐지 서로 어색한 공기만 감돌 때입니다. 예전에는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할 정도로 수다꽃이 피었던 사이인데 지금은 십 분도 버티기 힘들 만큼 대화의 맥이 뚝뚝 끊기는 거죠. 어색함이 깊어지다 보면 차라리 만나지 않는 편이 낫겠다 싶어서 약속 회피가 일어납니다. 관계를 완전히 정리한 건 아니지만 굳이 서로 얼굴 볼 상황을 피하게 된달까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고 연락 역시 드물어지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됐을까?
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서로 가치관이 크게 달라졌거나 쌓인 갈등이 아직 해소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걸 직접 꺼내 해결하기엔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 것 같고 어쩌다가 한번 만나서 그 주제를 건드렸다가 더 어색해질까 봐 두렵고 결국에는 계속 미뤄지면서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관계가 식어버리는 거예요. 불교의 인연법에서 말하듯 모든 만남은 원인과 조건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처음엔 관계를 맺는 조건들이 있었지만 그 조건들, 공통의 목표, 취향, 대화의 즐거움, 신뢰 등이 변하거나 사라지면 그 관계는 더 이상 생명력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미 조건이 달라졌다면 자연스레 멀어지는 것도 한 가지 흐름이라는 점을 인정해 주세요. 인연을 억지로 붙들려고 애쓰다가 더 큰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어색하고 조심스러워서 정작 해야 할 이야기를 못합니다. 해결되지 않은 갈등이 쌓여도
지금 굳이 꺼내서 뭐해? 하며 포기하게 됩니다.
결국 감정적 골만 깊어지다 못해 한쪽이 아예 손을 놔버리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만약 내가 이 관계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다시 회복하고 싶다면 한 번쯤은 정면 승부가 필요합니다.
이야기 좀 해볼까요?
하고 솔직하게 꺼내보는 거죠. 갈등의 원인이 무엇인지, 서로의 기대가 어떻게 변했는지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상대가 대화 자체를 거부한다면 이것도 인연의 끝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땐 한 발 물러나 스스로를 지키는 편이 더 현명할 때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 기대감과 관심이 완전히 사라졌다. 가장 뚜렷하게
아, 우리 이제 끝났구나.
를 실감케 하는 지점은 서로에게 아무런 기대가 없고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한 관심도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익숙함이라는 것이 관계를 편안하게 만들어주지만 오랜 시간 함께 지내면서 익숙함이 권태로 바뀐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 사람 원래 저래.
하며 무덤덤하게 바라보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뭐 하든 상관없어.
라는 식의 무관심으로 흘러가죠. 당장은 큰 싸움도 없고 갈등을 표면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제 그 사람에게 내가 뭘 바라지도 않고 굳이 날 알아줬으면 하는 기대도 없어.
라는 마음이 깔려 있어요. 불교에서 말하는 집착의 소멸과 비슷한 맥락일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건강한 해탈이라면 마음이 평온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서로가 싫어서 혹은 귀찮아서 관심을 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그렇다면 그저 차갑게 식은 관계일 뿐 진짜 의연하고 깨어있는 상태는 아닌 겁니다. 진짜 해탈이라면 관계가 어떤 모습으로 변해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특별히 붙잡을 마음도 아니죠. 그저
우리 각자 길을 가는구나.
하고 자연스레 인정할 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저 사람 보기 싫어. 이제 연락하고 싶지도 않아.
라는 미묘한 거부감이 생기므로 이건 간단히 말해
우리 사이가 더 이상 이어질 가망이 없다.
는 뜻에 가깝습니다. 서로를 향한 미련이 사라지니 관계 회복의 동력도 전무해집니다. 한쪽이 조금의 미련이라도 남아있다면 그 온도차로 인한 상실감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아무 갈등이 없어 보이는데도 이미 마음 한편에선 완전히 끝났다고 느끼는 상태라 더 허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이 관계를 나는 정말로 놓아야겠다고 느끼시는 분이라면 죄책감을 과하게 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인연도 언젠가는 닿을 대로 닿고 떨어질 땐 떨어집니다. 혹시 관심을 잃어버린 내가 이상한 건 아닐까 고민이 되신다면 본인의 마음을 면밀히 살펴보세요. 진짜 평온함인지 아니면
그 사람 싫어.
라는 분노인지 혹은
어쩌다 이렇게 됐나.
하는 슬픔인지. 만약 후회나 미련이 남는다면 한 번은 진솔하게 마음을 털어놓는 기회를 마련해 보세요. 그 뒤에도 별 반응이 없다면 서로를 놓아주고 다른 길로 가는 편이 좋습니다. 불교의 무상 개념을 떠올려 보세요. 모든 건 영원하지 않고 언젠가 인연이 닿으면 헤어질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게 마음 건강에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참나무와 갈대 이야기를 하나 나눠볼게요. 옛날에 아주 크고 단단한 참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곧게 뻗은 몸통과 울창한 잎사귀를 자랑하며 옆에 흔들리는 갈대를 비웃었죠.
갈대야, 너처럼 바람에 이리저리 휘청이는 존재는 언젠가 뿌리가 뽑혀서 사라져 버릴 게 뻔해. 나처럼 굳건해야 진정으로 오래 사는 거라고.
갈대는 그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친구야, 나는 바람이 불면 그 방향대로 몸을 기울일 뿐이야. 그래서 겉보기엔 약해 보일지 몰라도 그 바람에 부러지지는 않아.
그런데 어느 날 아주 거센 폭풍이 불어 닥쳤습니다. 참나무는 바람을 온몸으로 막아내며 끝까지 버텼지만 결국 강한 바람에 뿌리째 뽑혀 쓰러지고 말았죠. 반면 갈대는 바람에 몸을 맡기며 눕듯이 휘어졌다가 폭풍이 잦아들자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모든 관계나 상황에서 너무 굳건하게 붙들려 하면 오히려 부러지고 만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미 식어버린 인연을 억지로 이어가려 하고 거기에서 비롯되는 괴로움을 강인함으로만 버텨내려 하다 보면 결국 더 큰 상처를 받는 건 우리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때론 갈대처럼 유연하게 흘려보낼 수 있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불교의 연기법 역시 이와 비슷합니다. 원인이 사라지면 결과도 사라진다는 간단한 원리죠. 두 사람을 이어주던 그 조건들이 사라졌는데 우리가 억지로 붙잡으면 오히려 더 힘이 들고 부러지듯 관계가 파탄나기 쉽습니다. 때로는 바람에 몸을 맡겨서 가볍게 흘려보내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인연이 끝났다는 세 가지 신호를 알아보고 불교의 인연법을 통해 왜 때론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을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연락이나 의사소통 자체가 완전히 끊기는 경우, 대화와 만남이 불편하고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 경우, 서로에 대한 관심과 기대감이 사라져 과거 추억에만 얽매이는 경우, 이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인연이 거의 다 했음을 알려주는 경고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신호들을 강하게 느끼고 있다면 그 관계를 억지로 붙들고 스스로 상처받기보다는
아, 이 인연도 여기까지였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삶이 허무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반대로 건강하지 않은 관계를 내려놓으면 마음은 더 가벼워지고 여러분에게 더 소중한 사람들과 새로운 만남을 가꿀 수 있게 됩니다. 삶은 늘 변합니다. 우리가 이를 인정하는 순간 불필요한 집착에서 벗어나 더 자유롭고 평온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죠. 오늘 영상 보시면서 혹시 떠오르는 경험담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직접 겪은 끝난 인연 이야기가 있다면 혹은 극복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또 다른 깨달음과 용기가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알차고 풍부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이 맞이할 모든 인연에 평온과 기쁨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